지금 이것 확인하세요. 겨울철 감기라고 방심했다가 폐렴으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. 매년 겨울이 되면 우리 또래분들이 감기인 줄 알고 참다가 폐렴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거 아시죠? 육십 대 이상은 폐렴 사망률이 십 배나 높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겨울철 건조한 공기가 우리 호흡기를 약하게 만듭니다. 거기에 독감 바이러스까지 더해지면 폐렴으로 악화되는 겁니다. 특히 기침이 이 주 이상 계속되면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독감 예방접종 꼭 맞으세요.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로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. 폐렴구균 백신도 함께 맞으시면 더 안전해요. 두 번째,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. 건조하면 바이러스가 더 잘 퍼집니다. 가습기 틀어놓고 물 자주 드세요. 세 번째, 이런 증상 있으면 바로 병원 가세요. 기침이 이 주 이상 계속되거나 숨쉬기 힘들거나 열이 삼십팔 도 이상 계속되면요. 단순 감기가 아니라 폐렴일 수 있습니다. 절대 참으시면 안 됩니다. 네 번째, 외출 후엔 반드시 손 씻고 양치하세요. 바이러스는 손과 입을 통해 들어옵니다. 손 씻기 삼십 초, 양치질 삼 분이면 충분해요. 자녀분들한테도 이 영상 꼭 보여주시고요. 댓글 필수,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, 겨울철 호흡기 건강 꼭 지키세요.